네, 여러분, 저는 지금 워털루역에 나와 있습니다. 영국 발음으로는 워털루 스테이션이죠. 제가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어딘가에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어디로 가게 될지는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역 안으로 이동해 보시죠. 역시 영국 이제 플래티넘 주빌리를 맞이해서 영국 이 역사 안에도 영국 국기를 여기저기 걸어놓은 모습이 보이네요. 지금 뉴몰든에 도착해 있습니다. 뉴몰든에서도 플래티넘 주빌리를 축하하기 위해서 이제 행사가 열리고 있는데요. 뉴몰든은 아시다시피 이제 많은 한국 동포분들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동포분들도 이 행사에 지금 참석했다고 해가지고 저도 오늘 와서 한번 참석해 보았는데요. 어떤 것들이 개최되는지 제가 한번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에 이제 한식 관련 부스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한식 메뉴도 많은 분들이 체험할 수 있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회장님, 오늘 이제 행사장에 와 보니까 여기 한식 부스들도 많이 설치되어 있는데 회장께서 많이 준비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준비를 재영 외식업 협회에서도 했고 통일 주방으로 얼마 전에 탈북민 총연합회와 재영 외식업 협회와 그리고 저기 문혜원 원장님과 문혜원 원장님은 임형수 원장님이신데요.
네. 네. 네.
외식업 협회에서도 수석 부회장님 원장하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여러모로 굉장히 발로 뛰고 강연으로도 뛰고 그러시는 분이라서요. 저희가 새 분야에서 지금 활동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이름이 한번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통일 주방.
통일주방 팀도 여기 나와 있나요, 지금?
네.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통일 주방에서 북한 음식과 한국 음식과 38선 없이 평양 팔도김치랑 이렇게
북한은 네. 협력해서?
탈북민들과 한 나라로 통일을 한 주방을 입니다.
아, 통일 주방.
네, 통일주방.
저도 한번 가볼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회장님. 네. 네, 이제 통일 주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선글라스 멋지게 끼셨네요.
이 컬러가 이 주빌리 컬러입니다. 하얀색, blue, red. 그래서 제가요 지금 영국 신문에 예, 지금 사진을 많이 찍혔습니다. 제가 지금 한국 모델이 됐습니다.
아, 근데 회장님, 이거 필요할 때는 한국 색깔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아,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 네네네, 그러네요.
필요할 때는 한국 됐다가 필요할 때는 영국 됐다가 왔다 갔다.
그러네요. 네.
네, 통일 주방에 왔습니다.
네, 여기 통일
이렇게 손잡고 있는 모습이네요. Unification Kitchen.
예, Unification.
메뉴는
예.
도시락, 김밥, 떡볶이, 치킨 군만. 네, 그 북한 음식은
아, 북한 음식은요. 두부김밥이, 두부밥이라고 해서, 예, 저희가 어제, 굉장히 많이 만들어 팔았습니다.
아, 두부밥. 두부밥 오늘은 없나요?
오늘은 두부밥은 오늘은 안 하고요. 예, 대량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special하게 어제 인기였어요.
아, 네. 네. 아, 저도 두부밥을 한번 작년에 먹어봤는데 이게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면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제육, 닭갈비, 불고기.
이거 다, 예, 예, 불고기. 예, 그리고 마늘 장아찌, 김치, 깻잎.
Everyone's enjoying celebrating the 70th anniversary of our Queen coming to the throne. I think Queen Elizabeth II is loved by the whole country and indeed I think by the whole world.
Yeah.
And here in New Malden, we're in the Royal Borough of Kingston because many kings back in many years gone by were crowned in this borough. And here in New Malden, what's so wonderful is we have huge diversity.
Yeah.
We have a wonderful Korean population, many from South Korea, but some wonderful North Koreans as well, working together. And we have the wonderful Tamil population. We have people from Hong Kong. We have people from all around the world. And here they get on very well. And I'm so proud that here in New Malden, people are coming together anyway to work with each other, but here today to celebrate the Queen.
지금 이 행사에 참석하신 분의 인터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국기까지 가지고 오셨어요. Could you please introduce yourself?
My name is Singh Chatu. I'm originally from Mauritius.
Mauritius.
Yeah, and I come to this festival here. Fantastic, really multicultural.
Yeah, super multicultural.
There should be like this more often. Not just this area, but the whole country.
Hi, please introduce yourself and Tell me, how do you find this event?
I'm a former mayor, was the last mayor of Kingston. My name is Sushila Abraham, and this is the square which I opened a few months ago. So to see this event today is great because my legacy as mayor was to bring all the communities together. So to see this happening again in the borough is fantastic, and I'm so pleased that the Korean community has made a very great effort in doing what they have done to bring communities together. And thank you very much.
오늘 행사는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 이쪽 뉴몰든에는 이제 한국 분들도 많이 살지만 뭐 다른 민족 출신 분들도 많이 살고 계세요. 다문화를 구성한 모두가 함께 행사를 만들어간다는 게 정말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일 4일차 마지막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행진이 있다고 해요. 행진이 있다고 해서 지금 2시 반부터 예정인데 지금 2시간 전이거든요. 난 목요일날 왔을 때 그때 1시간 전 도착했을 때도 사람들이 징글징글하게 많았었는데 와, 오늘도 역시나 2시간 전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바글바글 하네요. 근데 지금 이 정도면은 그래도 사람이 없는 편인 것 같습니다. 4일차 오늘의 행사를 제가 마지막으로 찍어보았는데요. 2시 반부터 한 4시 반 정도까지 한 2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 이게 계속 퍼레이드가 진행됐는데요. 시간이 가는 줄 몰랐습니다. 4일 동안 이것저것 많이 보여드리려고 이것저것 많이 찍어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laughs> 이게 워낙 많은 인파가 몰려들다 보니까 제가 많이 촬영한 것 같지 못해서 좀 민망합니다. 사실 4일간의 제가 느낀 교훈은 이렇게 행사 같은 거를 보러 가실 때 <laughs> 아주 좋은 티켓이 없는 이상 집에서 보는 게 최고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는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고 다음에 또 어떤 영상이 될지 모르겠지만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Who I love, where I've been and where I From. Grew up on 913 of Blue Rock.